치미 는 드랙을 마쳤고 이렇게 아름다운 상태로 상영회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And velour. 간다, 상영회. 주최한다, 내가.
Sashay away.
인간 미러볼. 이야. 먼저 도착했군요. 지금 제가 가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돌아가면서 자기소개하면서 드랙, 드랙 짬밥이 얼마나 나는지.
자기소개해야 되는 줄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나는 드랙 하고 올 줄 알았지.
일단 삼 명.
아, 그래? 삼 명? 김치 아돌.
어. 아, 저랑 공통점이 있어요.
아닌데. 헐, 헐,
헐.
You have your own bag.
This art, this is for us. Don't need a museum, the pub is enough. Revolution.
라고 이거 뉴욕에서 사온 거예요. 벨루어 드랙 매거진.
우와.
이게 제가 좋아하는 사샤 벨루어가 만드는 총 directing을 하는 dirty 아티스트자.
우와, 우와, 우와.
아, 그 프로모에서는 약간 막 아는 사람들끼리 그 카스팅이랑 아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대화하는 분위기라 막, 아, 이걸 못하겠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서울드랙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드랙입니다.
He's in uh, advertising team, like camera team, I think.
이랑님 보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서울드랙 채널 홍보를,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 한번
아, 저 이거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채널이에요. <laughs> 제가 어, 네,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채널이고.
인터뷰를 하는 의미가 있나. <laughs> 여기까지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 하고 나가자. 안녕! 나가.
네.
이게 뭐예요?
아니, 와중에 여기 일러스트도 장난 아니야?
이게 뭐냐고! 난리 났다. 뭐냐고!
가고 올라오길래 한 삼만 원?
어, 진짜 이게 삼만 원밖에 안 해요?
진짜?
네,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장난 아니다.
나에게 드랙이란?
드랙은 카티아가 그런 적이 있어요.
좀 짧게 말해야 돼.
알았어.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내가 되는 거. 나는 내 불안의 가장 큰 원인은 날 믿지 못하는 건데 드랙이란 거는 나인데 내가 아닌 어떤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하는 과정이 되게 재밌고 그리고 그거가 예쁜 거를 볼 때 너무 제가 마음이 안정이 되고 즐겁기 때문에 드랙은 저의 가장 큰 엔터테인먼트이자 테라피입니다.
Yeah, girl.
<laughs> 저에게 드랙이란 숨겨왔던 저의 내면을 공개하는, 그러니까 평소에 저의 드러내지 못했던 아주 그 깊숙한 내면 세계를 발산하는.
거 저한테는 굉장히 자신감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그러니까 여성이 가지고 있는 부분보다는 그냥 어떠한 인격칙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떤 사람이든 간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신감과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으로 overfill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드랙이란 내가 스스로가 되기 싫었을 때 내 자신을 사랑하라고 알려준 하나의 art form이죠.
Hi.
Hi!
<laughs>
Drag is just a way for everyone, regardless of their gender, to just express like how they feel through like every kind of like medium. You can take things from pop culture and like theater and like makeup world and like combine them all together and express how you feel. And it's fun, so I like it.
나에게 나에게 드랙이란?
어, 말하자면 긴데 저는 중학교 때부터 대인기피증도 걸리고 우울증도 걸렸어요. 그래서 항상 저를 미워하고 제, 저는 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했는데 드랙을 알고 나서 드랙 화장을 하고 완전히 제가 된 느낌이라 제가 항상 자괴감 겪는 그런 거를 도피하는 그런 것 같아요. 드랙 화장하는 드랙이란.
나에게 드랙이란 이런 게이로서 받아왔던 핍박이나 안 좋은 얘기들을 드랙을 함으로써 나의 캐릭터성을 정체화할 수 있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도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자아를 가지고 되고, 그리고 평소에 받아왔던 그런 억압들을 드랙을 함으로써 돌파구를 찾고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드랙이란 저에게 눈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다르게 보게 해주었기 때문이죠. 페미니즘이나 드랙 culture나 아니면 다른 사람과 저 자신을 평가하지 않고 그대로 볼 수 있는 눈을 준 것 같습니다.
딱 만들어진 남성성의 컴플렉스가 되게 많았었는데 이렇게 화장도 더 좋아하게 됐고 화장 직접 해보는 것도 있고, 그래서 행동이나 제가 춤도 좋아해서 춤 따라하는 것도 그렇고, 저한테 제가 저한테 되게 편해진 것 같아요. 그 덕분에.
짐새끼님이라도 좀 가. <laughs> 끝.
이거 영상으로 나와요?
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안녕. 안녕. 하고 나와줘. 안녕. 안녕. 거짓말이야.
It's our lives in hindsight.